안녕하세요. 재밌는것만봄입니다. 데블스플랜 시즌2 데스룸 5화부터 9화까지 공개가 됐는데요. 5화부터 9화까지 보고 나서 몇 가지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가장 먼저 이세돌 사범님이 탈락을 하셨어요. 개인적으로도 좀 마음이 아팠는데 제 영상에도 댓글로 이세돌 사범님 탈락에 대해서 좀 안타깝게 생각하신 분들이 댓글을 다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세돌 사범님이 적극적으로 게임에 참여하다가 탈락하신 게 아니고 다수 연합에 의해서 탈락하신 거다 보니까 그게 조금 보기 안 좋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저도 이세돌 사범님을 응원했던 사람 중에 하나로서 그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안타깝고 분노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그게 바로 서바이벌 예능의 어떻게 보면 민낯이거든요. 다수 연합도 결국에는 우승을 차지하기 위한 사람들의 욕망이 합쳐진 것이고, 반대로 이세돌 사범님이 그렇게 소수 쪽에 서게 된 것도 이세돌 사범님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스스로가 그렇게 선택을 한 것이고, 그 결과에 대한 것도 본인이 받아들여야 하는 점인 거죠. 무조건 다수 연합이 나쁘다라고 보기에는 사실 서바이벌 예능이 결국에는 생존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룰을 어긴다거나 폭력적인 방법을 사용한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계속해서 생존하는 게 가장 우선시 되는 것이고, 그런 점에서 다수 연합이 그렇게 욕을 먹을 상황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찌됐든 이세돌 사범님의 그 뒷모습이 조금 안타까웠고 좀 더 활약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는데 여러모로 아쉬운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출연이 서바이벌 예능의 첫 경험이시기도 하니까 앞으로 다른 그 서바이벌 예능에 또 나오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때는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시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의 한계를 좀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이세돌 사범님이 제 생각에는 피의게임에 한번 나오셔도 재밌지 않을까. 데블스 플랜이 생각보다 이세돌 사범님하고는 그렇게 맞는 포맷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한번 피의게임에서 제대로 활약하시는 모습을 봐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된다면 이세돌 사범님의 어떤 그 두뇌 플레이와 1대1 대결에서의 그 승부사의 면모, 그런 것들을 한번 제대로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데블스 플랜에서 화려하게 데뷔를 하신 게 아닌가, 신고식을 좀 빡세게 치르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세돌 사범님 팬이 많으셨던 것 같은데 좀 분노를 좀 가라앉히시고 앞으로 또 데블스 플랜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걸 한번 지켜봐 주시면 재밌지 않을까. 저도 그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또 재밌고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